하나님은 항상 좋으시고 선하시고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유일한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또 어, 새로운 날을 주시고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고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의 요새시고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하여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날마다 심지가 견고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힘차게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아멘. 아, 오늘부터 이번 한 달은 구약성경 레위기서를 가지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서 하게 됩니다. 오늘은 레위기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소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리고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가져다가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오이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며 제단 동쪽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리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우리가 아, 레위기서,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어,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다가 좀 흥미를 잃고 흥미를 붙이기 또 어려운 곳이 뭐 레위기서라고 합니다. 어, 레위기서에 이렇게 제물이 나오고 제사가 나오고 특별히 이렇게 스토리, 그런 이야기가 전개되는 다른 성경과는 달리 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의식, 이런 제사 의식과 관련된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흥미를 갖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레위기서가 차지하는 이 우리의 이 구원 사건, 구원에서의 위치라든가 하나님이 이 구약에서 신약까지 관통하는 이 우리 인간의 이 구원, 이 속죄, 이런 또 메시아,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함에 있어서 레위기서야말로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이 책 중에 하나죠. 모세 오경의 한 부분이고요. 우리가 레위기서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거룩이죠. 하나님의 거룩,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는 그것을 우리는 성소, 또 성막, 또 장막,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로 그 어떻게 보면 성막의 발전사, 예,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고요. 성결하신 하나님, 흠과 티가 없는 분이시죠. 근데 거룩하신 그 하나님이, 이제 이게 아이러니인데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을 만나는 곳이 바로 이 회막이죠. 장막과 성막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그곳에서 무엇을 했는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시고 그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한 말을 들었죠. 제사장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그곳에서 제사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죄인인 인간이 만날 수 없어요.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을 그냥 죄 문제 해결하지 않고 만날 수도 없고 만났다가는 죽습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이 인간을 용납치 않습니다. 그 거룩 앞에, 그 존귀한 영광 앞에 우리 인간은 죽게 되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만나느냐? 하나님은 속죄의 길을 내주셨어요. 속죄, 죄사함, 죄 문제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기서의 이 성막, 성막의 이 모형, 성막에서의 드려지는 모든 이런 제사, 이런 예법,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우리의 구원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죠. 자, 성막. 자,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어, 성막, 성전. 그래서 예수님은 신약에서 자신을 성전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전, 성막. 그리고 그 백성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서 이 구속받은 자기 백성들, 그곳에 성전이 형성됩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천. 그래서 우리 몸, 우리가 이제 이 그리스도를 모신 심령마다 성령이 내주하시고 임재하시고 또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겁니다. 우리를 성전 삼아서 임재하신 하나님. 이렇게 성전이 굉장히 성막이 깊죠. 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회막, 장막, 성막에서 그 백성을 만나는 것이요. 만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중보자인 제사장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는 제사를 드려요. 우리가 죄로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반드시 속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자, 이게 정말 우리에게 중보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성막이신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대제사장이고 우리 중보자라는 거죠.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구속사, 구원의 이 핵심이죠. 자, 이곳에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 위해서, 자, 이들이 출애굽했고 시내산 언약을 맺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 제사할 것인가, 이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모세를 통해서. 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오늘 부르시고 어, 하나님을 언제 어느 상황에서 어떤 제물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 경배할 것인가, 제사할 것인가, 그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자, 오늘 이 레위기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은 특별히 이 번제에 관한 것입니다. 번제, 태워서 드리는 제사죠. 이 번제는 또 다른 말로 화제라고도 합니다. 화제, 불을 피워서 불로 태워서 드리는 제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번제의 핵심은 바로 뭐냐?
태워서 드리는 데인데, 드리는 것인데요. 이, 이 태워 드리는 데에 이 어떻게 보면 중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완전히 드려진다고 하는 것에서 이 번제의 목적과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태워서 드리는 제물, 그러니까 통째로 태워서 드리는 제물, 이것은 다 불에 태워질 때 그것은 온전히 다 살라지는 거죠. 그리고 온전히 다 바쳐지는 것이 되고 온전히 완전히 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겁니다. 이게 다른 이제 보통 이제 오 대 제사가 소개되는데 이제 이 오 대 제사 중에서 오늘 번제와 그리고 이, 이 소제와 화목제 이런 제사들은 자원에서 드리는 자원 제사입니다. 그리고 속죄제나 속건제 이런 제사는 바로 이 속죄 제사라고 하는 건데요. 이 제사 중에서 이 번제가 다른 제사와 다른 것이 무엇인가 했을 때 하나님이 온전히 이것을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 번제, 번제라는 뜻에 이 올라가다 라는 뜻이 있는데 이 태워서 제물을 드릴 때 그 향기, 그 냄새, 그 연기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향기를 맡으신 거죠. 그 향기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흠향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향을 받으시는 거죠. 이 연기를 받는 이 제사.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졌어요. 남는 것이 없습니다. 온전히 태워져 드려졌습니다. 이 번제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가장 잘 대표하는 것이 번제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제물, 완전한 제물, 퍼펙트한 제물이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 인류를 대신한 제물이 되셨는데 예수님이 흠없는 제물이 되셨다, 흠이 있는 제물, 완벽한 제물이 아닌 부족한 제물이 됐다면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결코 흠과 티가 있는 제물은 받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유일한 이 흠과 점과 티가 없는 이 제물이 되셨다는 거죠. 이 번제는 그 예수님의 희생 제사를 가장 잘 드러내줍니다. 예수님이 완전히 제물로 드려졌어요. 예수님. 그리고 이제 다른 어, 이 제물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제사장 또 사람들이 먹을 부위들을 또 일부 제물을 먹도록 했어요. 그러나 이 번제는 온전히 다 태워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졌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희생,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속죄, 희생을 대변하는 것이 바로 이 번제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번제에서 드려질 제물 세 가지가 나오죠. 크기에 따라서 하나님이 딱 말씀하셨습니다. 크기에 따라 가장 큰 거 수소입니다. 그 다음에 중간쯤 양과 염소죠. 양과 염소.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 소위 말하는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이 비둘기, 이 제물의 크기에 따라서 정해졌죠. 근데 이 하나님께서는 제물의 크기에 따라서 이 제사를 받고 안 받고, 제물을 받고 안 받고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의 경제적인 수준, 가정의 수준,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배려하셨어요. 여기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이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분이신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물, 만약에 그 크기대로 제물을 드리도록 했으면 부자, 돈 있는 자, 그 사람들은 죄를 사함받고 가난한 사람 다 드릴 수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겠죠. 죄 용서 못 받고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겠죠. 심판 아래 있겠죠. 근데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도 하나님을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배려하셨습니다. 이제 이 제물 중에서 어떻게 보면 산비둘기, 집비둘기는 더 부담이 적죠. 그리고 이제 곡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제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고 배려하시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제물이 나오는데 이 세 가지 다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도록 했습니다. 번제, 불에 태워서 드리도록 했어요. 그런데 이, 이 짐승을 드릴 때에 특별히 우리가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것, 공통적으로 말씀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흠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coughs> 흠이 있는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하나님은 온전한 것. 그분은 온, 거룩하신 성품, 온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하나님은 바로 온전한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이게 흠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는 거, 그거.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살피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만한 이 흠, 이런 것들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은 제하고 말씀과 성령으로 늘 제하고 우리가 정말 거룩한 삶, 온전한 삶을 살도록 힘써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자신을 살피고 그 다음에 또 흠없는 제물 받지 않으신다고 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대가, 자신의 소유에 속한 것을 드리도록 했어요. 뭐 빌려서 드린다거나 또 어디 사냥해서 드린, 드린다는가? 하나님이 금하셨습니다. 네가 소유한 것 중에서 가장 거룩한 것, 흠없는 것, 깨끗한 것을 드리도록 했다는 것. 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희생과 대가를 치르도록 하셨어요. 이 영적인 세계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희생을 요구하시고 받으십니다. 우리가 대가를 지불하도록 하셨어요. 어디 가서 사냥, 자 사냥하면 어떻게 됩니까? 피 흘리고 내가 내 소유가 아닌 거죠. 들에 있는 거 내가 잡아서 드린 거죠. 그래서 사냥하면 찢기게 되고 온전하지 못하죠. 내 희생이 대가가 아니라 내가 그냥 얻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네가 소유한 것에서 흠없고 티가 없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선택해서 드리도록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자세로 예배드려야 되는가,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희생 없는 것, 대가가 지불되지 않는 것, 이 예배, 이런 제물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이걸 가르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제물을 가지고 왔을 때의 그 순서들을 보면 이제 이 장막 가까운 입구에 있는 이, 이제 이 번제단, 이곳에서 이제 짐승을 이제 잡는데요. 제사, 이 소위 말하는 하나님께 나오는 그 당사자가 제물을 선택해서 잡아 끌고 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무 데서나 제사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거. 오직 지정된 성막에서만, 장막, 회막에서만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도록 했어요. 제사를, 이 소위 말하는 제사를 지내도록 했어요. 제물을 바치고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아무 데서나 만약에 드리도록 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이제 바로 우상 숭배의 부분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의 그런 위험성을 차단하신 거죠. 그래서 지정된 장소. 자, 이것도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무 통로를 통해서 우리 구원한 거 아닙니다. 성막이신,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메시아, 구원자를 통해서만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중보, 그 중보자를 통해서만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 그 속죄를 받으신다는 것. 그래서 이 지정된 장소인 성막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 성막에 제물을 끌고 옵니다. 그럴 때 얼마나 그 마음속에 그가 준비를 하면서 올까요? 거룩하신 하나님께 잘못 나아갔다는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배울 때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 조심스러운 마음, 그 마음, 경건된 마음으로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와서 이제 그 제물 위에다 손을 얹습니다. 안수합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이 제물의 주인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 제물이 드려지지만 곧 제가 제물입니다. 제가 죽어져야 됩니다. 하고 그가 이 죄가 그 제물에게 전가되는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제물의 소유주가 접니다. 이 제물이 제가 죽어져야 되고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제물입니다. 이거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칼을 대서 잡도록 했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온 자가 직접 이 칼을 가지고 그 제물을 잡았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은요, 굉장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실물 효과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제물을 잡을 때 얼마나 소스라치고 그 놀랄 때, 그 제물이, 제물을 죽여야 될 때 어떻게 보면 끔찍하죠. 끔찍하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네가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너의 죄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죄로 우리 죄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 반드시 속죄가 이루어져야 된다. 속죄해야 된다. 그럴 때 이 속죄는 뭐냐? 죽어져야 된다. 죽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죽는, 죽을 수는 없어요. 대신 죽어질 존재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 속죄 방식, 속죄의 길을 가르칠 때 그 짐승이 소스라치게 놀라고 고통받고 고통받아 죽어가는 그것을 통해서 그 우리 인간의 죄가 얼마나 무섭고 큰가를 전율하도록 느끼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잡으면 제사장은 그 피를 받아다가 그 제단 주위에 뿌립니다. 그리고 각을 뜨죠. 이, 이 제물을 바친 자 각을 뜹니다. 온전히 다 부숴드려요. 온전히 다 각을 뜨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이제 제사장은 이 장작더미를 펼치고 불을 피웁니다. 그리고 그곳에 이제 제물을 바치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제 정강이라든가 이 소위 말하는 이제 이 내장 같은 것을 물로 씻어서 또 그런 머리라든가 이런 고기를 제사장에게 주면 넓적다리라든가 이거 바칩니다. 그래서 온전히 태워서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다 드렸어요. 이게 바로 번제가 우리의 이, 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속죄와 화목을 가장 전형적으로 묘사해 준 이 제사가 번제입니다. 온전히 완전히 드려졌어요. 하나님, 우리, 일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부 우리를 먹도록 하는 것도 여기서는 하나님께서는 허락지 않았어요. 다 드렸어요. 태워서 드렸어요. 이것은 온전한 제사, 온전한 속죄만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가장 잘 대변합니다.
이 제사장들은 아침 저녁으로 이 성소, 성전에서 바로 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죽어지는 거예요. 아침 저녁 주야로, 이것은 이십사 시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주고 온전히 죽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산 제사, 산 제물이 바로 우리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거죠. 날마다 우리가 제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번제가 되는 거예요. 죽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번제의 제물이야말로 완전히 다 바쳐졌어요. 심지어는 가죽이 벗겨지고 각이 떠지고 심지어는 내장까지 다 불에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졌어요. 정말 이런 삶을 우리가 날마다 살 수가 있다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의 불로, 또 이 기름으로, 기도의 향으로 이 번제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냄새를 맡으셨, 그 향기를 받으셨어요. 그 제물이 태워지는 그 향기를 받으셨어요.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향으로 받으셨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제물, 기뻐하실 만한 냄새, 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삶 속에서 드려지는 제물, 온전히 드려지는 제물, 완전히 각이 떠지고 벗겨지고 태워져서 드린 제물, 이것은 무엇일까요? 문자적인 의미라기보다도 완전히 우리가 죽어지는 겁니다. 완전히 날마다 하나님 앞에 부서지고 벗겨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 우리의 죄가 속죄되고 또 하나님과의 화평, 하나님과의 화목이 날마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이 번제의 이 제사 속에 담긴 의미가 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가 온전히 드려지고 태워서 드려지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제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제사, 기뻐 받으실 만한 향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매일 아침 저녁 주야로 우리 삶이 정말 이 번제로 드려지는, 그래서 날마다 우리 죄가 태워지고 우리의 불순물이 다 거기에 태워지고 다 드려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 예배, 우리의 삶, 하나님 앞에 이런 드려지는 이 희생을 통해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 그런 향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번제의 의미, 또 번제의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죽어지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시고 나와 세상은 관계없게 하시고 오직 구속한 주님만 또 우리의 온전히 드려지는 제물만 하나님 앞에 향기로 드려지게 <clears throat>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